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과거에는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을 좀 가져갔었고요. 이제 올해는 전반적으로 조선주 전반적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사도 마찬가지로 구천사백칠십 원까지 이제 고점을 다지고, 자, 일 차 하락이 좀 나왔죠. 이때 차익 매물이 좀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 최근에 이 차 하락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차 하락은 뭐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폭락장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배경에는 아무래도 이제 첫 번째는 파월의 이런 추가적인 금리 인상 이제 발언 이런 이슈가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오늘 터진 이슈죠. 이제 십 년물 미국 국채금리가 폭등을 하면서 이제 사 점 팔까지 기록을 했고, 이제 오 퍼센트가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이런 예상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어, 투심이 지금 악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외국인의 수급은 당연히 빼앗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제 외국인이 계속해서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이제 기관도 힘을 좀 보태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쨌든 이런 악조건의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뭐 신규 진입 관점부터 이제 보유자분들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이제 물린 분들 대응 방법, 그리고 이제 수익 중인 분들 또 목표가 어디까지 보고 가져가야 될지 이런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팔았고요. 외국인이 샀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개인과 외국인의 스탠스 변화가 좀 있습니다. 개인이 이제 다시 한번 좀 사들이고 있는 상황이고, 외국인은 좀 팔고 나가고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게 되면요. 뭐 그래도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긴 합니다. 뭐 종종 이제 한, 어 이제 두 자릿수를 가끔 기록을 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과거 대비 조금 올라오긴 했어요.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다. 매매 비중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대차잔고 보시면, 자, 차트로 보시면 이런 흐름이에요. 삼 개월 동안 지금 여기서 이제 한번 내려왔다가, 자, 바닥에서 다시 한번 좀 이제 구월 중순 이후에 급등을 한번 했죠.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번 내리고 있는 상황. 자, 그래서 어쨌든 삼 개월 전 대비해서도 지금 더 하락한 상황이고, 최근에 다시 한번 가파르게 내리고 있다는 점에서 당장에 걱정할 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급등이 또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매매 비중과 더불어서 이제 대차잔고 조금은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보시게 되면요. 오조 이천, 칠조 삼천, 육조 팔천, 육조 육천, 오조 구천. 자, 한번 고점 찍고 쭉 내리고 있습니다. 꾸준히 내리다가 자, 올해 다시 한번 이제 급등이 나오죠. 그래서 칠조 구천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도 뭐 보시면 뭐 조선주들 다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적자를 오랫동안 기록을 해왔고, 드디어 올해 흑자 전환을 하면서 가파르게 주가에 이제 반영이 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올해 흑전한다 보시면 되겠고, 분기별로 보시게 되면 이런 모습입니다. 일단 일 분기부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어요. 자, 백구십에서 오백팔십, 육백십, 팔백사십, 천이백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할 것으로 앞으로 실적은 이렇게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상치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뭐 실적도 계속해서 매년 늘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최근의 상황에서 이제 실적은 우리가 걱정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부채 비율 살펴보시면 뭐 백, 백오십, 이백사십, 백구십, 삼백, 이제 삼백 초반대까지 올라왔어요. 하지만 부채 비율은 조선주에 있어서는 우리가 뭐 아, 나쁘게만 볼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일부 어떤 이제 수주가 늘어나다 보면 선주들로부터 이래 이렇게 미리 지급받은 계약금 있죠. 그런 것들이 다 부채로 잡히기 때문에 회계상 그렇기 때문에 수주가 늘어, 어, 증가하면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부채가 늘어났다고 해서 뭐 걱정을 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어서 알오이 보시게 되면 이제 뭐 볼 거 없어요. 알오이도 그렇고 당기 순이익도 그렇고 쭉 적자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마이너스, 그리고 드디어 플러스 전환을 한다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수익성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일단, 일단 이제 플러스로 돌아섰다는 데 의미가 있다. 그리고 앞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자, 배당이 없다는 거죠. 뭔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했기 때문에 배당을 하는 것도 웃기죠. <laughs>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올해 흑자 전환을 하지만 아직 배당은 안 할 것으로 일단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현재 피이알은 사십오 점 이팔 배, 피비알은 일 점 사육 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가 valuation 상황 보시게 되면 일단 실적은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조선 삼 사 중에서도 실적 개선이 가장 빠를 것으로 기대가 되는 삼성중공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실적 대비해서는 지금 구-, 어, 구간은 좀 싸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평가 구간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지금 싼 영역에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적 관련 얘기에 먼저 삼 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육백십육억 원으로 이 분기 대비해서 오 퍼센트가량 늘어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까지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은 팔백억 원을 넘어갈 것이라는 전망이고요. 내년에는 영업이익이 오천억 원을 넘어서면서 올해 추정치 대비해서 두 배 이상 늘어날 것이, 늘어날 것이라는 시각이 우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좀 전에 확인했던 부분이랑 좀 겹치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실적은 굉장히 좋게 바라보면 되겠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최근 국제유가가 굉장히 급등을 하면서 해양 플랜트 수요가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분, 당분간은 어쨌든 국제유가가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좀 쉽사리 떨어지진 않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제 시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어, 위에서 유지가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쨌든 관련해서 수요를, 수요가 확대되면서 해양 플랜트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국내에서는 해양 플랜트의 강점을 보이는 동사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제 삼성중공업은 전 세계 네 척밖에 없는 에프엘엔지 중 세 척을 건조할 정도로 에프엘엔지 분야에서 우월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올해 삼성중공업이 한 척 이상 추가로 해양 플랜트를 수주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유력한 후보는 이탈리아 에니사가 추진하는 아프리카 모잠비크 코랄 이 차 프로젝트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에프엘엔지는 상선과 달리 후판 등 철강재 가격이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사 실적 개선에 도움을 줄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 또한 건조 과정에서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수익성 하락 영향은 미비하기 때문에 이런 점도 좋아 보이고요. 한 기당 가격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조 원에서 사조 원, 굉장히 치, 어, 규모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엘엔지 운반선 대비해서는 뭐 여섯 배, 열두 배 이렇게 좀 큰 이제 금액 규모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금액이 높기 때문에 수익성이 높은 사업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여기 또 에프엘엔지 업계에서는 이제 원탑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우리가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성중공업은 지난달 십구일 이제 에이아이 관련 이슈예요. 이제 팬오션하고 포괄적 디지털 솔루션 개발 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일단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이 플랫폼은 선박 운항 정보를 실시간 분석을 해서 선박 내 모든 시스템의 성능과 장비를 통합 관리하고 최적 상태를 유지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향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전반적으로 다 좋은 내용밖에 없어요, 일단은. 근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어, 메리트 있는 가격은 맞아요. 저는 싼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시다시피 지금 증시가 너무나도 크게 눌리고 있고 여전히 어, 더 추가적으로 이제 코스피, 코스닥 마찬가지로 내릴 수 있는 여건이고 외국인이 계속해서 좀 빠져나갈 수 있는 이제 환경이 갖춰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추가적인 하락까지도 좀 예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다 재료는 좋은데, 그래서 만약에 제가 좀 어, 애초에 생각했던 건 뭐냐면 이렇게 증시가 빠질 줄은 몰랐죠. 근데 이, 이렇게 증시가 폭락장이 나와보니까 빠지는 건데, 만약에 이렇게 증시가 그래도 괜찮았으면, 자, 증시가 괜찮았다면 여기서 이제 여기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이제 만 원을 넘겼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근데 지금 어쨌든 폭락장이 왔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던 거고, 여기에 우리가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일단 신규 진입하시려는 분들 싼 가격이긴 한데 어쨌든 추가 하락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제 추가 하락이 이어져 진 후에 우리가 이제 증시가 좀 안정세를 찾고 그리고 반등이 이제 확인이 되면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으니까 조금 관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망하셨다가 반등 시에 증시가 안정될 때 반등 시에 여러분들 그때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진입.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자분들 일단 목표가 먼저 드릴게요. 자, 저는 기존에는 만 원 이상으로 봤는데 일단은 지금 증시 상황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표가 지금 당장에서는 구천 원까지 말씀드리겠고, 자, 그리고 이제 물리신 분들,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냐면, 자, 여러분들 지금 물리셨어도 대부분 이제 뭐 팔천 원대, 많은 분들은 이제 한 구천 원대에서도 조금 계실 텐데, 어쨌든 물린 분들 지금 뭐 낙폭이 엄청 큰 구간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구천 원 이상인 분들은 좀 물 한번 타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팔천 원대에서는 그냥 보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구천 원 위에 계신 분들, 자, 얼마 계시진 않겠지만 혹시라도 계신다면 요, 지금 타지 마시고, 자, 항상 말씀드리죠. 반등 시에, 자, 반등이 이제 일어났을 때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밑에 가격에서 여러분들 물 타셔야지 평단 관리가 가장 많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밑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반, 이제 내릴 때까지 내리고 반등할 때 여러분들 그때 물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타기도 잠깐만 좀 참아주시고, 자, 조금 더 하락을 우리가 기다려 보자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당장의 하락 뭐 무섭긴 하죠. 하지만 우리가 뭐 지금 여기서 뭐 손절하고 뭐 그런 구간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조선 업황으로 저는 보고 있고, 삼성중공업 실적 개선도 굉장히 빠르고 좋아 보입니다. 재료 같은 것들도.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증시만 조금 개선이 된다면, 증시만 좀 안정세를 다시 찾는다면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그때까지 좀 잘 참고 기다리면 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물리신 분들 대응 방법 이렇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전략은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힘든 장 고생들 많으셨고, 자, 당분간 좀 잘 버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